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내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냈기 때문에 이제는 뭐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 문제를 내가 끝내는 겁니다. 왜냐? 그리스도께서 먼저 끝내셨기 때문에. 끝냈는데 자꾸 문제만 오면 자꾸 문제 속에 빠진단 말이에요. 문제만 오면. 그리고 어떤 그 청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저기 어떤 그 불행 행복하다 만 교회 청년이 자기는 막 다 때려치고 싶다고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다 끝냈기 때문에 내가 끝내면 됩니다. 내가 그 문제 속에 안 빠지면 돼요. 문제 속에 빠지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왜 그러냐면 선지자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고, 제사장으로 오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고, 왕으로 오셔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어요. 자, 선지자로 왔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의 근본 문제가 뭡니까? 내가 지금 떠나 있는 것입니다. 떠나 있는 것. 내가 지금 뭘 떠나 있습니까? 내가 문제 속에 잡혀 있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이신 내가 말씀을 떠난 거예요. 그렇죠? 내가 문제 속에 잡혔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고민하고 염려하고 내가 또 화나고 내가 뭔가 감정에 잡혀있는 그 순간만큼은 내가 지금 머릿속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말씀이 없잖아요. 내가 말씀이 없으니까 내가 떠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근본 문제입니다. 내게 말씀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문제 속에 고민하고 막 고민하고 염려하고 막 아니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그 불안해 있는 그 순간에 내 머릿속에 말씀이 있어요, 없어요? 말씀이 없어요. 그러니까 근본 문제 속에 자꾸 들어가란 말은 뭐냐면 빨리 자꾸 나를 확인해 보란 말이에요. 이 근본 세 가지 가지고. 근본 문제 첫 번째 문제가 뭐죠? 하나님 떠나는 게 첫 번째 문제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없잖아, 지금. 내게 지금 말씀은 없고 내 속에 뭐가 있어요, 지금? 머릿속에 고민과 염려로 지금 꽉 차 있잖아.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늘 근본 문제 가지고 나를 자꾸 적용하면서 나를 자꾸 확인하고 돌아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뭡니까? 내게 지금 죄라는 것은 뭡니까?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내가 생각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이 틀린 것을 생각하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죄가 바로 그게 죄란 말이에요. 하나님 아닌 다른 걸 붙잡고 있는 거야. 뭘 붙잡고 있어요? 문제 붙잡고 있잖아. 하나님 아닌 틀린 걸 붙잡고 있잖아. 내 생각 붙잡고 있잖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질문해보고 하나님 이게 성령님도 맞습니까? 라고 내가 질문한 게 아니고 그냥 내 생각 가지고 판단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내가 붙잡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근본 문제란 말이에요. 근본 문제. 그리고 뭡니까? 왕으로 오셨다는 말은 뭡니까? 지금 뭔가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적 존재에 내가 종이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적 존재에 내가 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인간의 근본 문제이기 때문에 이 근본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잖아요. 그러면 뭘 붙잡아야 됩니까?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잖아요. 우린 날마다 뭐가 필요합니까? 그리스도가 필요하잖아요. 다른 거 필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고 말씀을 떠나 있고 다른 거 틀린 거 붙잡고 있고 뭘 붙잡고 있습니까? 돈 붙잡고 있잖아요. 다른 거. 돈 붙잡고 있잖아. 다른 거 뭐 붙잡고 있습니까? 염려 붙잡고 있고 아니면 뭘 붙잡고 있어요? 아니면 걱정, 아니면 뭐요? 내 건강, 내 지금 몸이 아프다. 그러면 계속 몸 걱정만 계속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다른 거 틀린 거 붙잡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틀린 것이 아닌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그리고 다른 영적 존재의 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뭘 붙잡아야 돼? 그래서 그 영적 존재에서 나를 해방시키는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그 말이죠. 아니면 내가 어떻게 돼? 자꾸 다른 영적 존재의 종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영적 존재의 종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내가 그리스도 붙잡을 때 빠져나오는 겁니다. 왜? 그 나를 붙잡고 있는 그 다른 영적 존재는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 무력해지기 때문에 다른 거 앞에서는 무력해지지 않잖아요. 내가 돈을 많이 갖고 있다고 그 영적 존재가 돈 많네, 내가 봐줄게. 그럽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를 잡고 있는 내 생각을 붙잡고 나를 질질 끌고 가면서 그 걱정과 염려 속으로 나를 집어넣고 있는 그 다른 영적 존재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하고 매 순간마다 필요하고 문제 염려했을 때 더욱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고 날마다 그리스도, 매일 그리스도, 매 순간 그리스도, 순간순간마다 그리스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늘 이 히스기야의 그 틀을 보면서 히스기야는 어떤 틀을 잡고 있었고 어떤 옛 틀을 가지고 있었고 어떤 새 틀을 붙잡고 있었는가. 그리스도. 자, 보세요. 이게 그리스도 모르고 아까 우리 의미가 포럼했지만 그 성경을 무슨 눈으로 보느냐, 율법의 눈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복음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성경을 보느냐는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딴 얘기 안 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자꾸 이것만 얘기하는 거지. 계속 복음만, 계속 그리스도만, 그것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그래야지 내가 사는 길입니다.
그래야 내가 문제 속에 안 빠지니까. 여러분, 만약에 한 달만 여러분 복음 안 들어보세요. 복음 안 들으면요, 바로 구원받기 전에 옛 체질로 돌아가 버려요. 한 달만 안 들으면. 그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계속 복음만을 계속 반복하고 복음에 깊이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시키도록 계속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때로는 이런 표현으로, 때로는 저런 표현으로. 왜? 성경이 그랬으니까. 성경이 복음을 갖다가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라고 딱 표현해놓고, 창세기 4장 가서는 또 방주라고 딱 표현해놓고, 그렇죠? 6장에서는. 그러니까 성경이 같은 말을 계속 다른 말로 표현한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때로는 사단을 갖다가 다른 영적 존재라고 딱 이렇게 표현해놓고 계속 그런 단어를 자꾸 바꿔가면서 계속 같은 말만 계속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각인돼요. 안 그러면 각인이 안 돼요. 그래야지 뭐요? 각인돼야지 내가 문제 속에 빠지잖아. 각인돼야지 내가 문제 속에 빠졌을 때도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어. 안 그러면 또 문제 속에 빠져버려요. 우리 늘 그리스도가 필요해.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문제 속에서는 더욱. 자, 그러면 이 히스기야는 어떤 옛틀을 갖고 있었을까요? 자, 열왕기하 18장 13절에서 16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앗수르가 쳐들어옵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그때 이 앗수르는 어마어마한 강대국이었죠. 자, 어마어마한 강대국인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돈을 요구합니다. 돈을 요구해요. 근데 어마어마한 어떤 돈을 요구했냐면 금 30달란트와 또 은 300달란트를 요구해요. 앗수르 왕이 앗수르는 그 시대 최고 최대의 강대국이었습니다. 그 일반 우리 역사책에는 아시리아라고 표현되어 있죠. 성경에는 앗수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일반 역사책, 세계사 책에는 아시리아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 아시리아가 지금의 시리아예요. 시리아. 지금 이란 옆에 시리아. 근데 그 시리아는 그때는 최고 강대국이었지만 지금 시리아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자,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최고 강대국이 이스라엘 쳐들어와가지고 이게 어마어마한 돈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금 30달란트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잘 모르죠. 그죠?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은 돈이에요. 거의 뭐 한 나라 전체를 다 통틀어야 될 그 돈이었어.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어느 정도였냐면 금을 다 빼고 또 은을 다 빼고 은이 없으니까 성전과 왕궁에 있는 모든 그 벽에 붙은 걸 기둥에 붙은 것까지 다 긁어가지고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갖다 바칩니다. 이렇게 갖다 바치죠. 겨우겨우 이제 숨을 쉬죠. 자, 그런데 이 앗수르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또 쳐들어옵니다.
18장 19절에서 37절 보니까 이 앗수르의 랍사게라고 하는 그 군대 장관, 랍사게라는 그 군대 장관을 통해서 뭘 하냐면 이 이스라엘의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자, 선전포고하는데 과간입니다. 얼마나 과간이냐면, 자, 그러면서 뭐요? 모욕을 하죠. 어마어마하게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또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이 불신자가, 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자가 어마어마하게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우리 말씀 봅시다. 열왕기하 19장, 열왕기하 19장 18장 19절부터. <clears throat> 열왕기하 18장 19절부터. 자, 이 랍사게가 산헤립이라는 그 이스라엘 저기 뭐야 앗수르의 왕 밑에 있는 그 어마어마하게 높은 장관인데, 이 랍사게가 그 유대말, 그러니까 히브리어 말을 굉장히 잘했어요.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죠, 이 랍사게가. 자기 나라 말도 아닌 그 이스라엘 말을 잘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말로 막 뭐라는 겁니다. 19절부터 봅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지금 이스라엘 왕이죠, 히스기야가. 대왕 앗수르의 왕의 말씀이 네가 의뢰하는 이 의뢰가 무엇이냐? 네가 싸울 만한 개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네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지금 이제 그 앗수르 왕의 말을 대언하는 거죠, 이 랍사게가. 그러면서 야, 네가 지금 뭐 힘이 있냐? 네가 지금 누구를 의지하냐? 그러면서 막 이제 말하는 거죠. 21절. 이제 내가 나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는도다. 애굽이 어마어마한 강대국인데 자기한테는 잽도 안 된다 이 말이죠. 잽도 안 되는 네가 지금 그런 애굽을 네가 의뢰하고 의지하냐? 이렇게 막 이제 말하는 겁니다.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저 상한 갈대 같은 걸 네가 지금 의뢰하냐? 어? 네가 저 상한 갈대 같은 거 의뢰하면은 그 잡자마자 네 손에 가시가 박혀서 넌 죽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 22절에 봅니다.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의뢰하노라 하리라마는, 이제 하나님을 막 모욕합니다. 히스기야가 그들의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예루살렘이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셨나니, 청하건대 이제 너는 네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네가 만일 말을 탄 사람을 낼 수 있으면 내가 네게 말 2,000마리를 주리라.
내가 너네 나라에 말 탈 사람도 없지 않냐? 어? 너네 군사 중에 말 탈 군사가 있어? 진짜 있다면 내가 2,000마리 줄게. 이렇게 이제 막 말하는 거죠. 네가 어찌 내 주의 신하 중 지극히 작은 지휘관 한 사람인들 물리치며 애굽을 의뢰하고 그 병과 기병을 얻을 듯 하냐? 네가 내 신하 중에 한 명이라도 네가 이길 것 같으냐? 이제 이렇게 엄청나게 계속 모욕하는 거죠. 한 명도 네가 못 이긴다 이러면서 내가 어찌 여호와의 뜻이 아니고야 이제 이곳을 멸하러 올라왔겠느냐 이러면서 자기가 쳐들어온 걸 갖다가 여호와의 뜻이라고 이제 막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지가 쳐들어와 놓고 여호와의 뜻으로 내가 이렇게 왔다 이러면서 이제 막 없는 소리까지 막 지어내면서 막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내게 이르기를 이 땅으로 올라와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러면서 하나님이 자기한테 멸하라 그랬대. 이스라엘 멸하라 그랬대. 이런 진짜 개구라가 어디 있어요. 그죠? 예? 왜 하나님이 왜 지한테, 불신자인 지한테 그런 말을 합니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히스기야의 세트를 봅시다. 자, 그런데 여기 조금 더 보면은 31절 봅시다. 30절부터 볼게요. 18장 30절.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신하들한테. 이스라엘 신하들과 백성들한테, 야, 너네 왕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렇게 말했지만, 야, 그 말 듣지 마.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 것이라 그렇게 말했지? 그 말도 듣지 마. 이 말이에요. 이 성읍이 앗수르 왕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야, 이 성은 절대 앗수르 왕이 함락되지 않을 거야. 그런 말 절대 믿지 마. 그 말이죠. 31절 너희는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라. 무슨 말? 앞에서 아까 한 말, 30절에 있는 말, 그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진짜 히스기야 말 안 듣고 내게 항복하면은 네가 너네 나라가 늘 먹는 그 포도와 무화과를 계속 먹게 만들어줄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스기야 말 듣지 말고 빨리 나한테 항복해. 히스기야한테 속지 마. 이렇게 이제 막 온갖 또 회유 정책을 쓰는 거죠. 이렇게 거짓말 해가면서.
자, 그러면서 33절 볼게요. 33절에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그 말은 뭡니까? 지금 앗수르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나라를 정복했잖아요. 그렇죠? 많은 나라를 정복했는데 그 나라는 신이 없었겠냐? 단 신이 있을 거 아니냐? 근데 그 나라의 신이 자기네 나라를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줬냐? 못 건져줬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뭡니까? 이스라엘 너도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너희를 우리 앗수르의 손에서 건져줄 것 같으냐? 택도 없는 소리야. 우리가 믿는 신이 최고야. 앗수르 군대는 최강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봐, 또 35절에 볼까요? 똑같이 말했죠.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러니까 지금까지 늘 앗수르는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승승장구했는데 여호와라고 나를 당할 수 있을 것 같으냐? 하나님이 뭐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줄 것 같으냐? 이렇게 막 하나님을 막 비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닥에 떨치고 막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랬을 때 히스기야 왕이 열왕기하, 오늘 읽었던 열왕기하 19장 14절에서 19절에 보니까 이제 히스기야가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그렇죠? 성전에서 기도합니다. 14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 이제 그 자기 신하에서 편지를 받아, 그 편지는 무슨 편지죠? 내가 너희를 이제 쳐들어가겠다 하는 선전포고문입니다. 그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이제 막 드디어 기도하는 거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그룹은 뭐라 그랬죠? 현대그룹, 대우그룹 그 그룹입니까? 그 천사라 그랬죠? 그룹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그죠? 유일한 하나님이라면 그 말이죠. 홀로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그러면서 16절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은 저 앗수르의 왕이죠. 앗수르 왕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얼마나 이제 막 애를 탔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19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다. 이렇게 이제 드디어 히스기야 왕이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열왕기하 19장 29절에서 34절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clears throat> 32절부터 볼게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이 성에 이르지 못하며 이리로 화살을 쏘지 못하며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 못하며 치려고 토성을 쌓지도 못하고 오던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라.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그랬어요. 이 무슨 말입니까? 내 종 다윗을 위하여. 그죠? 이 말씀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히스기야 왕은 다윗 왕의 한참 한참 후손이에요. 한참 후손이야. 그말 수많은 왕들이 다 있었고 죽고 있고 죽고 있고 죽고 한참 한참 후손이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얘기해요. 왜 그래요? 하나님이 제일 아끼고 사랑했고 제일 믿었던 왕이 누구냐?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섬겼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후손인 많은 후대가 지나가고 한참 후손인 히스기야에게도 내가 너를 다윗을 봐서라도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그 말입니다. 다윗을 봐서라도. 그러니까 부모가 어떤 신앙이냐에 따라서 그 자녀가 부모 때문에 덕을 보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부모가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부모 신앙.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하셨는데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열왕기하 19장 35절에서 37절. <clears throat> 자, 이제 싸워서 이긴 게 아닙니다. 싸워서 이긴 게 아니고 어떻게 이겼을까요? 35절에 봅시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드디어 천사가 나타난 거죠. 앗수르 진영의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이스라엘 백성이 다 무찌른 게 아니에요. 누가 무찔렀어요? 여호와의 천사가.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뭐가 됐다고요? 송장이 되었더라. 그랬어요. 다 18만 5천 명이 다 송장이 됐대요. 그러니까 싸우지 않고 승리했잖아요. 그죠? 지난주에 누가 싸우지 않고 승리했죠? 지난주에 누가 싸우지 않고 승리했어요? 지난주에 누구?
엘리사.
누구? 엘리사. 엘리사가 싸우지 않고 승리했죠. 그죠? 오늘은 누가 싸우지 않고 승리했어요? 히스기야 왕이 싸우지 않고 승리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진짜 의지하면은 싸우지 않고 승리하게 돼요. 여러분 직장 생활이나 아니면 뭐 사회에서 나가면 화나게 하고 막 이런 사람 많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 사람 일일이 다 대응하고 내 일일이 다 말다툼하고 싸우면은 그러면 내가 이깁니까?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싸우지 않고 이기게 되는 겁니다. 싸우지 않고. 자, 일단 군대들은 이렇게 다 죽었어. 그럼 왕은 어떻게 됐을까요? 왕을 봅시다. <clears throat> 36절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이제 다 죽었으니까 지도 살려면 이제 자기 나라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돌아간 거예요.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니느웨는 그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니느웨가 수도예요. 앗수르의 수도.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 자기 이제 우상 숭배 니스록이라고 하는 그 우상을 경배하고 있을 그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그쵸? 누구한테 죽었어요? 자기 신하한테 죽은 거예요. 자기 신하한테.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던 그 산헤립이라는 그 앗수르 왕이 누구 손에 죽었냐? 결국은 지 신하 손에 죽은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 자녀가 뭐 그렇게 걱정할 게 많습니까? 네? 뭐가 그렇게 염려할 게 많은지. 그죠? 산헤립의 최후. 자, 그러나 우리는 히스기야처럼, 네, 딴 거 하면 안 돼요. 그렇죠? 히스기야가 처음에 금, 은 다 줬다 이 말이에요. 그 말은 뭡니까? 물질로 해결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쳐들어왔죠. 그죠? 그 말은 뭡니까? 물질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 세상의 문제가 돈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이 히스기야가 애굽을 의뢰했단 말이에요. 애굽을 의뢰했단 말이에요. 강대국이니까. 그 말은 뭡니까? 사람 의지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 의지한다고. 자기보다 조금 더 센 사람이 있으니까, 자기보다 조금 더 힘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뭐 돈이 힘 있든지 권력이 힘 있든지 그 힘 있는 사람이 있다고 그 사람을 의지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안 됐어요. 오히려 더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사람 의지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더 어떻게 되냐면 이 산헤립이 하나님을 비방했어요. 하나님을 막 비방했죠. 야, 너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 같으냐? 천만의 말씀. 야, 다른 나라는 뭐 신이 없었는 줄 아냐? 다 신이 있었어. 그렇지만 우리한테 다 졌어. 우리가 다 따먹었어. 어? 너네도 마찬가지야. 너네가 믿는 하나님 개뿔 참, 웃기지 말라 그래. 곧 너네들도 다 죽을 건데? 막 이런 식으로 하나님 비방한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히 바닥에 떨어지는 이런 수모를 겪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 히스기야가 마지막 최후의 방법, 아무런 방법도 안 되니까 물질로도 해결 안 되지, 사람으로도 해결 안 되지, 그러면서 오히려 또 하나님 영광 바닥에 떨어졌지, 그렇죠? 그 아무렇게도 해도 안 되니까 맨 마지막에 뭘 했냐면 이제 기도한 거죠. 성전에서 기도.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한 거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아니면 절대 문제 해결할 수 없죠. 히스기야가 조금 아쉽다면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될 건데, 처음부터 바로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될 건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방법 다 해보고, 이 방법도 취해보고 저 방법도 취해보고, 자기가 해볼 방법 다 해결해보고 안 되니까 맨 마지막에 가서 그제서야 하나님을 의지했죠. 그래서 여기까지 히스기야 옛틀이었죠. 그죠? 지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한 거야. 지 힘으로. 안 되니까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을 의지한 거죠. 예. 우리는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진짜 내가 뭘 붙잡아야 되냐면, 아, 모든 문제 해결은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 사람으로 해결할 수 없다. 물질로 해결할 수 없다. 오직 그리스도만 모든 문제 해결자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이렇게 딱 새로운 틀을 세우는, 그래서 진짜 응답받는 우리 행복한 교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히스기야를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새로운 틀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간적인 방법, 육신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의 옛 틀을 다 내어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